우리 3부 예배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시길 원하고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하심이 여러분들의 심령 가운데 들려지는 은혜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에 감사해야 될 분들이 많다. 지난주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 주에도 계속해서 우리가 감사해야 될 분들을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하는데요. 그 중에서 빼놓을 수 없는 분들은 바로 우리의 스승님들, 선생님들이십니다. 우리가 이 사회 속에서 바르게 살아갈 수 있도록 가르쳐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인생에 많은 영향을 끼친 분들, 그분들 중에 한 분이 바로 우리의 선생님들이시죠. 얼마 전 TV 프로그램을 잠시 보다가 TV는 사랑을 싣고 라고 하는 프로그램을 보게 되었습니다. 연예인이 자신의 인생에 큰 영향을 끼친 사람, 그래서 평생 그 마음속에 남아있는 사람을 찾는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제가 봤던 날에는 남자 아나운서가 출연을 했는데요. 그 아나운서가 찾는 사람은 초등학교 때 담임 선생님이셨습니다. 그 선생님은 대학을 갓 졸업하고 이제 처음으로 교사로 부임하신 분이었는데, 이 선생님이 그 아나운서에게 내가 반장을 좀 했으면 좋겠다라고 강력하게 추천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이 아나운서는 공부를 잘했던 것도 아니고 뭔가 특별하게 잘하는 구석이 있던 것도 아닌데다가 당시 그 학교는 큰 대로를 중심으로 이렇게 좀 부유한 동네와 또 상대적으로 좀 어려운 동네가 나눠져 있었는데 이 아나운서는 어려운 동네에 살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뜻밖의 선생님이 자신에게 반장을 하라고 하니까 처음에는 의아해하다가 선생님의 강권에 못 이겨서 반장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30년 만에 만난 아나운서가 선생님에게 선생님 왜 그때 저에게 반장을 하라고 하셨어요? 이렇게 물었습니다. 그 선생님은 그 아나운서가 이쪽 동네에 있는 친구들하고 잘 어울리고 또 이쪽 동네에 있는 친구들하고 잘 어울릴 뿐만 아니라 친구들을 잘 화합하게 하는 그런 능력이 있어서 반장을 하라고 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선생님이 그 아나운서의 어린 시절 가지고 있었던 좋은 장점들을 아마 잘 캐치를 했던 것 같습니다. 흥미로운 것은 자신이 아나운서가 된 이유가 그 선생님이 자신에게 너는 커서 아나운서가 되면 좋겠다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정작 선생님은 자신이 그렇게 말한 것을 잊어버리고 있었습니다. 기억하지 못하고 있었죠. 그러나 그 아나운서는 선생님이 자신에게 줬던 그 말 한마디 때문에 아나운서의 꿈을 계속해서 키워갖고 마침내 아나운서가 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장점을 잘 알아주고 자신에게 꿈과 비전을 계속해서 주었던 선생님의 그 말 한마디 덕분에 그 아나운서는 자신의 꿈을 이룰 수 있었던 것입니다.
TV는 사랑을 싣고라는 프로그램에 출연하는 많은 사람들이 대부분 가장 많이 찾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바로 선생님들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보았을 때 한 사람의 인생에 이 선생님이 미치는 존재가 얼마나 큰 영향을 주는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지요. 세상의 모든 선생님들, 그리고 특별히 우리 교회학교 선생님들, 이분들의 수고와 헌신 덕분에 우리 사랑하는 우리 어린 청소년들, 우리 또 어린이들, 이들이 올바른 인생과 또 신앙으로 잘 걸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시간 세상의 모든 선생님들께 제가 대표로 해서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은 우리에게 너무나도 익숙한 디모데라고 하는 인물에 관해 한번 말씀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성경책 안에는 디모데라고 하는 이름으로 되어진 책이 두 곳이 있습니다. 디모데 전서와 디모데 후서, 이렇게 두 개가 있지요. 디모데 전후서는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쓴 서신의 내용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사도 바울과 디모데가 어떤 관계에 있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1절 끝부분부터 2절 처음 부분을 보시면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에게 편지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사도 바울은 디모데를 사랑하는 아들이라고 지금 부르고 있습니다. 그러나 디모데가 사도 바울의 진짜 아들인 건 아니고요, 아들이라고 부를 정도로 굉장히 아끼고 사랑했던 그런 제자였죠. 그러니까 사도 바울과 디모데의 관계는 스승과 제자의 관계인 겁니다. 디모데로서는 이렇게 자신을 사랑해주고 아껴주는 스승이 계신다는 것이 감사한 일이고, 사도 바울로서는 이렇게 믿을 수 있는 아주 신실한 제자가 있다는 것이 감사한 일이죠. 오늘 말씀은 사도 바울이 사랑하는 아들과 같은 제자 디모데를 축복하는 인사로 서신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축복하면서 인사했나요? 말씀에 보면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라고 축복했습니다. 저도 이 시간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이 말씀으로 축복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사도 바울이 제자 디모데를 많이 사랑하고 아꼈다고 했는데요. 오늘 본문 3절과 5절 말씀에 보면 사도 바울이 디모데를 구체적으로 어떻게 평가하고 있는지가 나오고 있습니다. 먼저 우리 본문 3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 음성으로 읽겠습니다.
내가 밤낮 간구하는 가운데 쉬지 않고 너를 생각하여 청결한 양심으로 조상적부터 섬겨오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아멘. 3절에 보니까 사도 바울이 말하기를 디모데에게는 청결한 양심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또 5절 말씀에서는 디모데에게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지금 사랑하는 디모데를 평가하기를 그에게는 청결한 양심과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다, 이렇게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정말 소중하고 은혜로운 평가 아닙니까? 바라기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디모데처럼 청결한 양심과 거짓이 없는 믿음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우리 자녀들도 이렇게 디모데처럼 청결한 양심과 거짓 없는 믿음으로 온전히 성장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디모데는 어떻게 이렇게 청결한 양심과 거짓이 없는 믿음을 가질 수 있었을까요? 디모데에게는 아주 좋은 스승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시간에는 누가 디모데에게 좋은 스승이 되었던가 라고 하는 것을 함께 살펴보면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디모데가 청결한 양심과 거짓 없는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준 첫 번째 스승은 바로 성경 말씀입니다. 디모데후서 3장 14절과 15절 말씀을 우리 한번 다 같이 한 음성으로 읽겠습니다. 그러나 너는 배우고 너는 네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아멘. 자, 디모데는 어렸을 때부터 성경을 배웠다, 오늘 말씀하고 있죠. 이렇게 어렸을 때부터 배웠던 이 성경 말씀을 통해 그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생겼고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의 확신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성경 말씀을 읽고 배움으로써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히 서갈 수 있게 되었죠. 하나님의 말씀에는 이런 능력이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3장 16절과 17절 말씀도 다 함께 읽겠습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성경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렇게 어렸을 때부터 성경 말씀을 배울 때 성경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히 설 수 있도록, 또 하나님의 사람으로 선한 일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을 우리에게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의 현실을 한번 돌아보도록 합시다. 우리는 자녀들에게 세상적인 지식을 가르치는 일에 더 열심이지 않습니까? 학교 가면 열심히 공부해라. 학원을 보내고 과외까지 시켜가면서 우리 자녀들에게 열심히 공부하도록 합니다. 그런데 정작 성경 말씀을 읽고 가르치는 일에는 얼마나 열심을 내고 있습니까? 내 자녀에게 날마다 꾸준히 성경을 읽게 하는 부모가 과연 얼마나 됩니까? 만일 우리 자녀들이 이렇게 세상 지식을 쌓아가는 데에만 열심인 채로 살아간다면 우리 자녀들의 가치관, 세계관, 물질관이 무엇으로부터 더 많은 영향을 받겠습니까? 과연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초한 그런 세계관, 물질관으로 온전히 갖춘 하나님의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자녀들이 어렸을 때 그들에게 성경 말씀을 가르쳐야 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 자녀들만이 그런 것이 아닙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이죠. 우리가 지금 지니고 살아가고 있는 가치관과 세계관, 물질관 이런 것들은 무엇에 영향을 받은 것입니까? 지금까지 내 삶을 판단하고 결정할 수 있도록 하는 보이지 않는 나의 스승은 무엇이었습니까? 나는 무엇으로부터 많은 영향을 받으며 살아왔습니까? 성경 말씀입니까? 아니면 세상적인 지식이나 나의 경험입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라기는 우리 자녀들이 어렸을 때부터 성경 말씀을 잘 배우며 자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경 말씀이 그들의 삶의 인도자가 되고 지표가 되며 스승이 되도록 할 때에 그들이 진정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자라게 될 줄로 믿습니다. 또한 우리 자신도 성경 말씀을 우리의 스승으로 모시고 살아야 할 것입니다. 주변 사람들의 말, 또 전문가들의 조언, 이런 것도 우리의 삶에 필요하겠지만 우리의 삶의 가장 중요한 인도자나 판단의 근거가 성경 말씀이 될 수 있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성경 말씀을 스승 삼아 그 말씀을 읽고 그 말씀대로 따라 살아갈 때에 이 세상 속에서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디모데가 청결한 양심과 거짓 없는 믿음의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준 두 번째 스승은 그의 외할머니와 어머니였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5절 말씀을 우리가 한번 다 같이 한 음성으로 읽겠습니다. 이는 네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네 외조모 로이스와 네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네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아멘.
자, 디모데가 지니고 있었던 이 청결한 양심과 거짓 없는 믿음, 이것이 어디로부터 온 거냐? 그의 외할머니 로이스와 어머니 유니게로부터 왔다. 그분들의 신앙과 그분들의 삶의 모습을 보면서 그분들로부터 본받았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부모가 자녀에게 좋은 삶의 본, 신앙의 본을 보여주는 것은 정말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지난주에도 드렸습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해주는 말보다, 우리가 그들에게 해주는 말보다 그들에게 보여주는 행동이 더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이죠. 예를 들면 어려운 일이나 고난이 찾아왔을 때 먼저 하나님께 기도해라, 이렇게 그들에게 말로 가르쳐주는 것보다 우리가 실제로 우리도 고난을 당할 때 우리가 하나님께 매달려 기도하는 모습, 전적으로 하나님께 엎드려 기도하는 모습을 자녀들에게 보여주는 것, 그것이 그들에게 더 본이 된다는 것입니다. 더 영향을 끼친다는 것입니다. 우리 자녀들은 우리의 모습을 그대로 비춰주는 거울과 같습니다. 우리의 모습이 그들의 모습 속에 그대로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부모는 자녀들에게 가장 1차적인 스승인 것이죠. 우리가 말로 또 삶으로 보여지는 것들이 좋은 것은 좋은 것대로, 나쁜 것은 또 나쁜 것대로 그들에게 그대로 드러나며 그대로 영향을 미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우리 자녀들에게 매 순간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진실한 신앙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정말 중요한 것이죠. 그리고 성경 말씀을 늘 가까이 하고 그 말씀대로 사는 모습, 살아가려고 몸부림치는 모습을 그들에게 보여줘야 합니다. 또한 늘 기도하는 삶을 보여줘야 하죠. 기쁠 때도 기도하고, 감사할 때도 기도하고, 슬프고 마음이 괴로울 때도 기도하고, 고난이 가득할 때도 기도하고, 어떤 상황 가운데 있든지 가장 먼저 주님을 찾고 주님 앞에 기도하는 모습을 우리 자녀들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자녀들의 가슴 속에 이런 부모님들의 모습이 남아있습니다. 남아있어요. 그리고 부모님들의 신앙을 그대로 본받아 살게 되는 것이죠. 부모님들이 가신 믿음의 길을 자녀들도 그대로 따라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자녀들에게 좋은 스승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보다는 행동으로 그리고 삶으로 좋은 본을 보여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사랑하는 우리 자녀들이 우리가 걸어간 믿음의 길을 온전히 따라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디모데가 청결한 양심과 거짓 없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한 세 번째 스승은 바로 사도 바울이었습니다. 사도 바울과 디모데의 관계는 보통 스승과 제자의 관계가 아니라 스승인 사도 바울이 이 제자 디모데를 사랑하는 아들이다 라고 부를 정도로 굉장히 아끼고 사랑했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 사도 바울은 어떤 스승이었습니까? 사도 바울은 복음의 열정으로 가득했던 사람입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 말씀 그 다음에 나오는 8절 말씀을 우리가 한번 다 같이 한 음성으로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는 내가 우리 주를 증언함과 또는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아멘. 자, 사도 바울이 지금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내가 우리 주를 증언하는 것과 주를 위하여 갇힌 것, 그것을 너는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다메섹으로 가던 도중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나게 되었죠. 그리고 이방인을 위한 사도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 뒤로 그는 복음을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다해 헌신했습니다. 복음을 전하다가 갖은 핍박과 고초를 당했지요. 작정하고 쫓아다니는 유대인들에게 돌에 맞기도 했고요. 옥에 갇히기도 하고 매를 맞기도 하고 배가 파손되어 죽을 뻔하기도 했습니다. 복음 때문에, 자신이 만난 예수님 때문에 죽을 고비를 수도 없이 겪고 혹독한 핍박과 위협을 수도 없이 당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복음을 전하는 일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끝까지 생명을 다해 복음을 전하는 일에 온 자신의 열정과 생명을 다해 드렸다는 것입니다. 그 정도로 사도 바울은 복음의 열정으로 충만한 사람이었습니다. 이런 뜨거운 복음의 열정이 그와 함께한 모든 사람들에게 자연스럽게 흘러가죠. 그래서 사도 바울을 만나는 사람마다, 그로부터 복음을 듣는 사람마다 복음으로 완전히 새로워지는 역사들이 수도 없이 나타났습니다. 사도 바울을 통해 복음의 역사가 수많은 사람들에게 강같이 흘러갔다는 것입니다. 디모데는 이런 사도 바울의 복음의 열정을 누구보다 가장 가까이에서 보았고 그 복음의 열정을 본받게 되었지요. 그런데 이런 사도 바울이 지금 제자 디모데에게 뭐라고 가르치고 있습니까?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지금 디모데에게 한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을 디모데는요, 흘려들을 수 없었어요. 그 말씀이 쾅 하고 그 마음속에 박혀서 내가 이 말씀을 꼭 붙들고, 그래, 나도 복음을 위해서 고난을 맞이하지 않고 복음을 증거하는 사람이 돼야지 라고 하는 그런 마음이 뜨겁게 드는 복음의 열정의 사람으로 변화돼 갔다라는 것입니다. 복음의 열정으로 충만했던 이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그것을 그대로 물려주는 아주 훌륭한 스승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저에게도 소중한 목회의 스승님들이 계십니다. 바로 제가 거쳐왔던 교회 담임 목사님들이십니다. 태실교회 최기영 목사님, 이문동교회 정영택 목사님, 천안중앙교회 이순 목사님, 영락교회 이철신 목사님, 이런 모든 목사님들이 저에게는 정말 소중한 목회의 스승님들이십니다. 스승 되신 목사님들이 들려주셨던 그 말씀 한마디 한마디, 또 보여주셨던 목회의 모든 본 하나하나가 저에게는 정말 좋은 목회의 자산이 되었고요. 또 담임 목회라고 하는 아주 중요한 이 길을 걸어가는 이 과정 가운데서 정말 그들이 좋은 스승님들로 계신다는 것이 저에게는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모릅니다. 때로는 찾아뵙기도 하고, 때로는 여쭤보기도 하고, 때로는 의지가 되기도 하는 그런 저에게는 정말 귀한 분들이죠. 저에게는 정말 큰 은혜가 아닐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에게도 분명 인생의 스승, 또한 신앙의 스승이 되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나를 교회로 처음 인도해줬던 집사님이나 권사님, 또 나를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도와주셨던 전도사님, 또 인생의 문제가 있어서 괴로워할 때 나를 하나님을 다시 한번 만날 수 있도록, 발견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던 목사님, 하나님께서 이런 분들을 우리 신앙생활 중간중간에 만나게 하셔서 우리가 지금 이런 신앙, 이 믿음으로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셨던 것이죠. 참 고맙고 감사한 분들이 아닐 수 없습니다. 자, 지금까지 디모데가 청결한 양심과 거짓이 없는 믿음을 가질 수 있었던 그런 그에게 도움을 주었던 스승이 누구였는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성경 말씀이 그의 스승이었고요, 외할머니와 어머니가 그의 스승이었고, 또한 사도 바울이 그의 스승이었습니다. 이렇게 좋은 스승님들 덕분에 이 디모데는 정말 훌륭한 믿음으로 잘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 끝으로 우리에게는 어떤 스승이 있는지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는 어떤 스승을 주셨을까요?
첫째로 예수님을 스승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 가장 좋은 스승이자 진정한 스승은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먼저 읽어볼까요? 마태복음 11장 29절 말씀을 우리 한번 다 같이 한 음성으로 읽겠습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아멘. 자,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내게 배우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게 배우라. 그 말씀 뭐예요? 나는 스승이고 너희는 제자다. 내가 너희에게 가르치는 것, 그것을 나에게 배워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렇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들입니다. 그러므로 스승 되신 예수님을 본받아 그분이 가신 길을 그대로 따라가야 되는 것이죠. 예수님이 온유하고 겸손하시니 우리도 온유하고 겸손해야 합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셨으니 우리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야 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가셨으니 우리도 십자가를 지고 가야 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가신 길, 스승 되신 우리 예수님께서 가신 길을 우리도 그대로 따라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 주님께서, 예수님께서 우리의 스승 되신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또 감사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는 언제든지 스승 되신 예수님을 찾아가 그분 앞에 여쭤보기도 하고 위로받기도 하고 상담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문제가 있을 때, 그 문제 때문에 너무 괴로울 때, 주님, 이럴 때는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상담받을 수 있습니다. 또 우리의 아픔 때문에 굉장히 괴로워할 때 주님께로부터 위로받을 수 있습니다. 또 우리가 가야 될 길을 모를 때 주님 어떤 길로 가야 합니까? 라고 주님 앞에 여쭤볼 수도 있습니다. 스승 되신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죠. 언제든지 주님을 찾아가 스승 되신 주님을 부르며 주님, 제가 이런 가운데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우리 스승 되신 주님을 찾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의 아픔을 위로해 주시기도 하고 우리의 문제를 상담해 주시기도 하고 우리의 가야 될 길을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임을 믿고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진정한 스승 되신 예수님을 본받아 사랑할 뿐만 아니라 그분과 날마다 영적인 교제를 나누며 그 안에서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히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성경 말씀을 스승으로 모시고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그 어떤 다른 것이 아니라 성경 말씀대로 살아가야 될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이 세상이 가르쳐주고 이 세상이 말하는 대로 살아가는 것에 너무나도 익숙해져 버린 우리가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날마다 몸부림치는 것입니다.
TV나 매스컴에서 말하는 것, 주변에 믿지 않는 사람들이 말하는 것, 내 내면의 본능에서 말하는 것, 내 오랜 경험들이 말하는 것, 그 모든 것들이 잠깐 내려놓고요, 내 삶에 그것들이 기준이 되는 것이 아니라요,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늘 읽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날마다 몸부림치고 그 말씀이 나의 삶의 기준이 되고 나의 인도자가 될 수 있도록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른 어떤 것을 여러분의 스승으로 삼지 마시고 오직 성경 말씀을 스승으로 삼고 날마다 그 말씀을 읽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힘쓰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셋째로, 목회자나 좋은 신앙의 선배님들을 스승으로 모시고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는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좋은 신앙의 선배님들, 또 목회자들이 계십니다. 삶이 어려움이 있을 때, 또 신앙적으로 자꾸만 흔들릴 때 옆에서 위로해주고 우리를 붙잡아줄 수 있는 누군가가 있다는 것은 정말 귀한 일이지 않습니까? 이번에 코로나 사태를 겪으면서 가장 큰 어려움 중에 하나는 목회자나 아니면 우리 교회 식구들을 만나지 못하고 혼자 신앙생활을 하다 보니까 영적으로 힘든데, 어려운 일이 있는데 영적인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누군가가 내 옆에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목회자로서 가장 큰 보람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한 성도님이 여러 가지 감당이 어려운 일로 막 힘들어하고 괴로워하고 있을 때 목회자로서 그분을 위해 함께 기도해주고 붙들어드리고 신앙적으로 잘 안내해드렸는데 그 성도님이 그 고난의 시간을 믿음으로 잘 지나고 나서 목사님, 그때 그렇게 목사님이 기도해 주시고 함께 해주셔서 제가 이렇게 믿음으로 잘 이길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말씀을 들으면 정말 목회자로서 정말 큰 보람을 느낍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도 이렇게 쓰시는구나, 역사하시는구나, 너무 감사한 것이죠. 갈라디아서 6장 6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가르침을 받는 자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함께 하라. 아멘. 말씀을 받는 자, 성도님이죠. 또 말씀을 가르치는 자, 목회자입니다. 말씀을 받는 자, 즉 성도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 목회자와 모든 좋은 영적인 것을 함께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물론 목회자들도 완전하지 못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도우라고, 여러분들의 신앙을 도우라고 목회자들 여러분들에게 보내주신 겁니다. 그분들의 도움을 받으며 말씀을 배우며 신앙적으로 잘 안내를 받으며 함께 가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목회자들과 영적으로 모든 좋은 것을 함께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기쁨도 함께 나누고 슬픔도 함께 나누고 기도 제목도 나누고 내가 지금 괴로워하고 있는 것도 나누고 은혜 받은 것도 나누고 이런 모든 영적인 것들을 함께 나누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괴로움도 이겨나갈 수 있는 것이고 기쁨은 배가가 되고 은혜가 더 풍성해지게 되는 것이죠. 이 말씀처럼 목회자와 늘 좋은 영적인 교제를 나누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디모데에게는 좋은 신앙의 스승님들이 계셨습니다. 성경 말씀이 스승이었고요, 외할머니와 어머니와 스승이었습니다. 또한 사도 바울이 그에게 좋은 스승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좋은 스승님들로 말미암아 그는 청결한 양심과 거짓 없는 믿음을 가질 수 있는 아주 훌륭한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스승님들은 어떤 분들이 계실까요? 가장 먼저 예수님이 바로 우리의 스승이십니다. 또한 성경 말씀이 우리의 스승이시며 목회자와 좋은 신앙의 선배님들이 우리의 목회의 스승이십니다. 그분들과 함께 신앙생활하고 그분들의 삶과 신앙을 본받을 뿐만 아니라 영적으로 많이 교제하셔서 여러분들 역시도 우리 역시도 정말 좋은 믿음의 신앙으로 온전히 살아갈 수 있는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좋은 신앙의 스승님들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스승이십니다. 성경 말씀이 우리의 스승이십니다. 목회자들과 함께하게 하신 좋은 신앙의 선배님들이 우리의 스승이십니다. 그분들과 함께 온전한 신앙의 삶을 잘 살아가서 이 험한 세상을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아가는 진실한 우리 성도들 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